아버지 주님께 맡기고 이제 나는 이제 노래 한 자락 하고 들어갈랍니다. 우리 어르신들이 이 찬송 한 곡 좀 들어주시고 예수 믿고 구원 받으시기 바랍니다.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진 같은 고생이라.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. 주여, 여기 있는 노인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. 지금까지 험한 인생을 살았습니다. 여기 있는 노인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우리 주님 얼굴 배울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. 이 늙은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 아버지 은혜로 살았사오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인생길에 우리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저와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할렐루야. 모노드라마를 마치겠습니다. 박수.